자, 오늘도 이렇게 이곳에 왔습니다. 자, 자, 이렇게 왔는데, 자, 오늘 우리 카페에 바다생활 오른팔, 근데 요즘에 왼팔까지 같이 하고 있는데, 야, 오늘 한번 멋있게 한번 시범 좀 보여주세요. 아.
여기 있다, 또 있다, 거기.
자, 소라. 소라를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여기서. 막 이렇게 두 개씩 막 나와요. 두 개씩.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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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여기 나의 나야발인데 이게? 선생님, 소라 엄청 많은데? 그냥 막 파고 나오는데 검, 약간 검은 다 무조건 나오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어휴, 이런 거, 이런 거.
어. 어? 이쪽이네? 뽀글뽀글뽀글뽀글
예?
여기 이거 아니에요? 오, 여기도 있어.
어, 이거 뭐야? 이거, 예?
아, 그건 없는 것 같은데? 없는 것 같아요.
없는 거고. 야, 이런 거, 이런데, 이런데 이거 보세요. 야, 사이즈 좋습니다. 엄청 나옵니다. 아, 아, 이렇게 이런 거, 요런 데 조금 이상하죠. 요런 거, 요런 데 파면은 이렇게 소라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나옵니다. 아,
이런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얘 약간 이거 검은 거면 다 있더라고.
자, 이렇게, 이렇게.
아, 검은 거. 어.
검은 거는 소라 다 나옵니다, 이거. 예.
이건 아니고 여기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여기 검은 거.
그렇지, 거기, 어, 그거, 그거.
응. 어, 있잖아요.
여기, 그렇게, 어, 그런 거. 자, 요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자, 이렇게, 이렇게 검은 거. 어? 자,
약간 검은, 약간 이런 것도 크다.
자, 좀 이상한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약간 검은다.
이런 거, 이렇게. 우리,
아니, 이런 상황이라니까요.
우리 기영스님, 와, 전문가입니다, 전문가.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야, 나옵니다. 자, 검으면 다 들었어요, 이런 거, 이렇게. 다 나옵니다. 자, 이게 좀 이상하죠? 이런 데 파면 이렇게 다 나옵니다. 신났어요. 자, 예, 조금 이상한 거는 다 파면 다 나옵니다.
그런 걸 또 알아야지 뭐.
이거 나와 있는 거, 이런 거 왜 안 이렇게?
어, 그런 거 나와 있네.
참나 미치겠네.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야,
뭐 얼마든지 나는 잡을 수 있으니까. 얼마나 잡을 수 있어요?
이런 거, 이렇게 잘 나옵니다, 소라. 아유, 엄청 나옵니다. 이런 거 조금 이상하면 다 있습니다, 이렇게. 자, 막 나옵니다. 음. 자, 요런 데 이상한 거, 이런 데 소라. 조금 이상하면 이렇게 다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어우, 이건 뭐, 적소라도 나옵니다. 적소라. 적소라도 나오고. 이런데, 이런 거. 이렇게. 자, 이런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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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옵니다. 이런데, 이런 거. 이렇게. 이런 것도 사른 거고. 이렇게. 이런 거. 야, 사이즈 좋아요. 이런데. 구독, 좋아요! 두 개씩 들어가 있는, 두 개씩.
이런데 이렇게 나와 있는 것도 있고, 이런 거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 이런데 이렇게. 야, 오늘 노났습니다. 노났어. 이거 보세요. 야, 야. 어이구, 사이즈 좋습니다. 이런 거, 어이구, 사이즈 좋아요. 이런 거는 이런 거, 이런 거, 아이고, 막 나옵니다. 이런 거 여기 이렇게. 야, 사이즈 좋아요. 야, 잘 나옵니다. 야, 이거 뭐야? 이거 꽃게. 야, 이거 봐. 야, 기어 영수야, 꽃게 이거. 야, 엄청 커. 꽃게. 와, 근데 근데 죽은 거야. 방생.
그런 거죠?
죽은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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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다, 대박. 엄청 크네. 주먹이, 내 주먹이 큰데. 어우, 이렇게.
좀 나와 있는데? 묻어 있는 거야, 이거?
좀 많이 나와 있지. 응. 이렇게 이게 나와 있는 거 이제는 처음에는 시커먼 거 해다가 조금만 이상 있어도 캐는 거 그런 거 이제 나중에 더 캐기 좋지. 음, 나와 있는데 좀 자라요. 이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뭐하냐? 어?
그냥 파보는 건데요?
그리 왜 파? 소라를 파야지. 그리 깊이 왜 파?
처음엔 나오더니 안 나와서 형님 그냥 이렇게 파보는 거예요.
음,
이렇게 밥 달다 보면 하나씩 나오더라고.
나오게 나오지. 구독, 좋아요.
두 개씩도 나옵니다. 두 개씩도. 이런 건 작은 거는 묻어줘야 돼요. 이런 거는. 큰 거만 잡아야 돼요. 큰 거만. 음, 작은 거. 이런 거 큰 거만 잡아야 돼.
열 개 잡았으면 그만 잡아.
예? 열 개요?
열 개나 잡으면 다음에 또 두 개 더 잡아.
예. 그러게요. 이런 건 작아요. 이런 것도 작아요. 두 개씩도 나옵니다. 이렇게. 사이즈도 좋은 것도 두 개씩.
야, 사이즈 좋아요. 야, 이런 거는 진짜 사이즈 좋죠. 또 두 개씩 들어가 있기도 하니까 조금 더 파봐야 돼요. 이런 건 작고, 이런 것도 작고. 아, 막 쏘고 난리 났네. 야, 이런 건 진짜 크죠? 이런 거.
구독, 좋아요.
야, 이런 커요.
야, 두 개인데 작네. 이것도 작아요. 아, 두 개씩 나와요. 두 개씩. 이렇게. 한 군데 두 개씩. 이렇게. 야, 이런 거는 진짜 크죠? 뭐, 물 막 쭉쭉쭉쭉쭉쭉.
아니야, 아니야.
두 개씩, 두 개씩 또 들어있어서 갖고.
나는 다 깔아. 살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런 작아요. 이런 거.
어, 그냥 이거 다 깔고 있다니까 지금. 어, 나와 있는 것도 있네.
야, 소라는 많은데, 이런 거 보세요. 소라 나오는 거 이렇게. 예, 이런 거. 이런 거는 좀 크고, 이런 거 작은 거는 그냥 놔두면 다 들어가요. 이런 게, 이런 거 다 소라예요. 이런 거. 이거 봐요. 사이즈 좋죠? 이런 거. 소라 오늘 요건 할 수 없고, 이거 봐. 이게 작아요. 이런 건 좀 작, 요건 먹을 만하고. 예, 소라 다 들었어요, 지금.
자, 오늘 이렇게 카페 회원님들, 야, 이렇게 보통 다 각자 개인당 한 십 킬로그램에서 한 삼십 킬로그램씩 이렇게 다 한 집씩 줬습니다. 오늘 소라가 엄청 나왔습니다. 아, 이곳엔 진짜 뭐 진짜 신기할 정도로 소라가 잘 나와요. 자, 다음에 또 새로운 곳에서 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laughs> 먹느라고 막. 아, 맛있어.
그냥 통으로 먹는 거야. 어우,
네, 네, 이렇게 먹는 거예요, 그냥.
자, 요거는 우리 또 뻗다님이 이렇게 해루질도 안 하시면서 사갖고 오셨어요. 두 부부님께서 에이린님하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매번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동출 너무 고생하셨어요. 묵밥으로 시원하게 더위 날려주세요.
준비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엄청 맛있습니다.
네.
나이스 맛있어.
<laughs>
무진장 맛있어요.